안녕하세요 여러분, 센님입니다. 유하! 네, 오늘은 입학 원서를 제출하고 두 가지의 평가인 학업 적성평가 그리고 학업 계획서를 입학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다 했는데 서류를 제출해야 하는 것 때문에 학교로 방문해야 하는 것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 그냥 뭐 온라인으로 제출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시는 분들, 제가 오늘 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신입학 지원 시에는 고등학교 졸업증명서를, 편입학 지원 시에는 대학교 졸업증명서를 제출 서류로 내야 하는데요. 그렇다면 내가 졸업한 모교까지 직접 찾아가야 하는지 걱정하실 텐데요. 바로 그러한 번거로움을 다 덜어내고자 대구사이버대학교에서는 온라인으로 다 제출하실 수 있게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입학 원서를 쓰시고 학업 적성평가, 학업 계획서를 작성하시고 3단계인 전형료 납부까지 마치셨다면 4단계 서류 제출이 보이실 겁니다. 하단에 서류 제출 안내를 보면 우편 제출, 온라인 제출 두 가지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요. 신입학생들은 고등학교 및 정부 민원 관련 서류의 제출 바로가기를 클릭하시면 정부24 사이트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정부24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통합 검색에서 고등학교 졸업증명을 검색하세요. 그럼 하단에 신청 서비스건에서 초중등학교 졸업증명 신청을 클릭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학교명을 기입하는 창이 뜨는데 학교명을 검색해서 수령 방법은 온라인 발급을 클릭하고 수신인의 정부24 아이디, 성명, 연락처를 입력하세요 라는 창이 보이실 텐데요. 이때 저희 학교에서 제공하는 내용을 기입하셔야 합니다. 수신인 아이디에는 영문으로 영광, 그리고 수신인 성명에는 영광학원, 수신인 연락처는 053-859-7400을 기입하시고 확인, 수신인 성명은 영광학원으로 등록, 그런 후에 민원 신청하기를 클릭하면 끝! 너무 간편하죠? 이러면 막 제출 서류 찾아가서 떼서 막 등기 붙이고 제대로 도착이 됐나 안 됐나 걱정할 필요 없겠죠? 아, 처리가 제대로 되었는지 궁금하시다면 정부24 나의 서비스에서 서비스 신청 내역에서 처리 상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잠깐! 나는 3학년 편입이라서 대학교 졸업증명서가 필요한데? 하시는 분들 있으셨죠? 자, 그런 분들은 지금 집중해주세요. 아까 입학 지원의 4단계 절차였던 서류 제출에서 온라인 제출의 대학교 관련 제출 바로가기를 클릭하시면 아래와 같은 화면이 보이십니다. 그때 대학 검색에 본인의 출신 대학을 검색하면 쉽게 졸업증명서와 성적증명서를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때요? 정말 편리하죠? 오늘의 입학 꿀팁으로 대구사이버대학교에서 입학해서 우리 다 같이 만나요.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유바! 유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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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